내 힘으로 착하게 살아서 천국 갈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. 시편 24편은 우리가 도저히 열 수 없는 문을 여신 진정한 왕에 관한 말씀입니다. 성경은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한 자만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. 하지만 솔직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? 남을 미워하고 세상 욕심에 흔들리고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게 우리의 삶 아닙니까? 그래서 우리에겐 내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의가 필요합니다. 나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, 그분이 바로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영광의 왕이십니다. 다윗이 기뻐 춤추며 언약궤를 모셔드리며 문들아 머리 들지어다 선포한 것 같이 이제 우리 마음의 문을 활짝 열기 원합니다. 거창한 결단이 없어도 괜찮습니다. 그저 지금 이 순간 주님 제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라고 정직하게 고백하는 것부터 시작입니다. 그래서 오늘 시편 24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. 오늘 하루 내 의지를 의지하지 말고 나를 위해 승리하신 예수님을 내 삶의 앞자리에 모셔드리십시오. 내일부터가 아니라 지금 당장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것이 영광의 왕을 모신 사람의 진짜 모습입니다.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. 오늘 마음의 문을 열고 싶으신 분들은 아멘으로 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